주차장이 꽉 차서 여기 길에다가 세우고 저희 들어갑니다. 한참 걸어야 할 것 같아요. 지평선 맞죠? 금방 해가 떴었는데 저 구름 뒤로 가려버렸습니다. 우와, 우와, 코스모스 밭입니다. 저기는 쌍용 맞죠? 쌍용 광장인가?
청룡.
청룡하고 흑룡하고 있는 쌍용 광장입니다.
이 투어하나 보다.
오, 이야, 코스모스 밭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네.
아니야, 둘 다 형용이 안정색이잖아. 몰라.
지평선 코스모스 가는 길?
옛날 대부대에다 맥드라이드 할 때.
예. 저기다 관광객을 태우고 코스모스 길을 가는 것 같은데요.
저쪽으로 가면 갔잖아.
축제장에 연이 줄 이어서 있는 연이구나. 우선 저는 코스모스 길 먼저 두르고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이런데 분위기 안 좋아요.
우후, 먹자. 배고프다.
살짝 이 뚝방 뒤로 가면 핑크뮬리밭도 있는데.
오, 진짜요? 핑크뮬리밭에 또 가고 싶긴 하다. 근데 배고프다요.
아니 일로.
인형들이 인기입니다. 뭐야, 백설공주 인형이야? 핑크공주 인형이야?
되는데. 아니, 여기 하나 찍고 거기 기다리고 있어.
코스모스 축제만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지평선 축제입니다.
여기는 지평선 축제입니다. <laughs> 옆에 분이 따라하셨습니다. 아무리 봐도 산도 없고 너무 좋은 풍경인 것 같아요. 너무 재미있는 인형들과 함께 여기 놀러온 시민들은 너무 행복해합니다. 연휴 마지막 날 오늘 7시부터 폐막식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않다.
작년에는 더 좋았어요? <laughs>
네.
아, 산외 면? 네, 네.
거기 구절초 축제 하는데.
아, 구절초 축제? 그것도 멋있겠다요. 네, 트랙터 마차? 트랙터 마차 코스모스 투어를 하는데 저 끝에 천막 있는 데서 하나 보다. 이건 산책길. 아, 저 끝에 천막이 트랙터 마차 타는 곳인가 봐요. 여긴 출구입니다. 코스모스 출구를 나와서 언덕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정말 더 장관입니다. 응. 자, 여기는 김제 지평선 축제 쌍용 광장입니다. 지금 쌍용 광장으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원래 물이 많았는데 말라버렸을까요? 아니면 일부러 없앴을까요? 저기서 댐을 막았나? 와, 연날리기를 너무 즐기고들 있습니다.
야, 기다려.
사람도 진짜 많다. 아, 우와.
내가 기다리라고 했지.
폐막식은 조금 있다가 7시부터 시작합니다. 밤 9시까지 판타지쇼하고 밥을 미리 먹자요. 배고파요. 여기는 쌍용광장입니다. 몰라. 샀어? 얼마 주고 샀어? 3,000원 정도. 연이 하나에 3,000원 정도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연을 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쌍용광장의 지평선 축제 본 무대입니다. 황룡하고 청룡?
끝없는 감동 다시 지평선에서 7시에 무대 시작하겠습니다. 지평선 배치도 쌍용광장에서 쭉 논체험장에 코스모스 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폐막식이고 판타지쇼와 횃불 퍼레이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안내소에서 일플렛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전국 사진 촬영 대회 지평선 축제 행사 위원회인가 봅니다. 딱 하시는구나. 정읍 관광 예, 전국 사진 공모전.
예, 가져가세요.
네, 가져가겠습니다.
예, 하나 가져가세요. 예, 예.
거기
뭐야? 김조선시대 비행기 비거? 미니 전동 비행기 만들기 체험장입니다. 용두레? <gasps> 와, 야, 저 여기도 처음 들어와 봐요. 이런 게 용두레야? 아, 벽골 용두레, 맛두레, 농기구 체험. 무겁죠? <laughs> 무겁죠? <laughs> 저거는 맛두레인가 보다. 저거는 혼자 둘이서 맛두레고 용두레인가 보다. <laughs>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
아, 여기 입구 아치구나. 자, 지평선 축제 인제 저녁 때 무슨 또 행사를 이곳에서 하나 봅니다. 쌍용광장 말고도 이곳에서 지금 무대를 설치하고 계십니다. 벽제골 밝히는 횃불 퍼레이드를 만경읍부터 시작해서 교월동까지 동네를 지나오는 거네요.
10개.
이 마을을.
아니,
지금 지평선으로 해가 지고 있고요. 오, 달 사진도 너무 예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가 바라보고 있네요, 달을. 와, 지금 먹으러 가면서도 저런 게 보여요. 어휴, 참. 저 위에 전망대에 올라가면 지평선으로 해가 지는 석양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배고파요. 오늘 구름이 너무 많으니까 다음번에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먹거리 광장 도착했습니다.
뭐 먹지? 농업의 희망의 뿌리를, 김제의 미래를 심다. 귀농귀촌 농산물 직거래 장터.
두 개에 1,000원 먹는 거. 징계.
그지? 징계쟁이들의 프리마켓. 여기가 뭐 맛보러 오세요. 먹거리 장터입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무슨 시장 한복판에 온 것 같아요. 휴게쉼터, 단호박죽, 인절미, 인삼튀김, 도라지튀김, 재래식 친정 엄마 청국장? 오, 그래, 맛집은 찾을 수 없어. 이럴 땐 빈자리가 최고지. <laughs> 울금 막걸리. 수육 맘에 든다. 용량 작아서. 역시 안주는 수육, 김치. 저는 이렇게 사람이 많은 줄 몰랐습니다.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우리 그냥 가버릴 수도 있으니까.
우와, 우와, 우와. 자, 오징어 김치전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먹습니다.